이 세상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적절한 때가 있기에 우석의 모든 목표와 계획에도 주님이 허락하신 때가 있습니다. 우석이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한 계획이 이루어질 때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가까웠습니다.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겠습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여러 가지 시련으로 잠시 근심할 수 있습니다. 시련을 겪은 우석의 순수한 믿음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적절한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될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함으로써 그의 능력으로 보호받을 것이기에 우석의 용사들은 이 약속 안에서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겸손히 낮추겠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때가 되면 그가 우석을 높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석의 모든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이 항상 우석의 용사들을 보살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우석의 용사들에게 은혜와 선을 베푸소서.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희망을 걸고 자기를 찾는 우석의 형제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조용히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은 좋은 훈련이기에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의 소망을 유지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주님께 마음과 손을 높이 들고 회개의 일만 번제를 올리니 우석이 범죄하고 거역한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은 우석이 회개하면 너희에게 사랑을 베푸시려 기다리신다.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우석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석의 용사들에게 그의 은총과 평강과 축복을 주실 것이다. 우석은 다시는 낙담하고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용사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너희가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다. 그가 우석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셨지만 주님이 너희와 함께하여 직접 너희를 가르치실 것이니 너희 눈이 너희 스승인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될 것이다. 만일 우석이 바른 길에서 벗어나 방황하면 바른 길이 여기 있다. 이 길을 걸어라 하고 너희 뒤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호흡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다.
우석이 씨를 뿌릴 때마다 농작물이 잘 자라도록 주님께서 비를 주셔서 너희 수확이 풍성하게 하실 것이다. 너희 가축도 넓은 목장에서 마음껏 풀을 뜯어먹게 될 것이다. 밭을 가는 소와 나귀도 제일 맛있는 사료를 먹을 것이다. 우석의 모든 산과 골짜기에는 물이 넘쳐 흐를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우석의 상처를 싸매시고 고치시는 날에 달이 해처럼 밝을 것이며 햇빛은 7배나 더 밝아 7일 동안에 광량에 맞먹는 빛을 낼 것이다.